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에스더 6장의 말씀을 통해서요, 응답의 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에서는요, 역사적으로 유대인들에게 가장 위협적인 인물이었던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하만은요, 당시 바사 왕국, 메대와 바사가 합쳐서 페르시아라고 불리는 이 왕국의 아하수에로 왕의 버금가는 위치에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신하 중에 최고의 자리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에겐 부적인 강건함도 있었는데 어느 정도였냐면 뇌물로 은 10,000달란트를 한 번에 바칠 정도, 지금 한화로 환산하면 한 1조 원 정도 되는 그 돈을 한 번에 바칠 정도로 막대한 부함이 있었고요. 아들도 10명이나 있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스펙이 아주 빵빵한 친구입니다. 그 모든 것을 가진 그 사람도요, 마음에 차지 않는 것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하만을 열받게 하는, 분노하게 하는 유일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르드개였죠. 세상의 모든 사람, 왕 빼고 모든 사람이 자신에게 절하는데 이 모르드개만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계략을 세웁니까? 이 모르드개를 죽여야겠다라는 계략뿐만 아니라 이 모르드개가 속한 유다 민족 전체를 죽여버려야겠다, 말살해버려야겠다라는 계략을 세웁니다. 그 계략에는요, 그의 아내 세레스와 그의 친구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었죠. 어제 읽었던 말씀인데요. 어제 읽었던 말씀 5장 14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장 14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하만이 아내 세레스와 그의 친구들이 50규빗이나 되는 높이의 나무장대를 세워서 모르드개를 그 위에 달라고 합니다. 하만은 그것을 좋은 생각이라 생각하고 나무장대를 만들게 생각하죠. 1규빗은 길이의 단위입니다. 규빗은 길이의 단위인데 쉽게 생각하면 이 팔꿈치에서 가운데 손가락 끝에까지의 거리를 말합니다. 약 한 40에서 한 45cm 정도의 길이를 말하는데 50규빗 정도 되면은 한 20에서 22.5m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면 8층 건물 정도 되는 아파트의 높이입니다. 아주 높이 만들었죠. 거기에다가 모르드개를 달기를 원했던 거죠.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기 위해서 그렇게나 높은 장대를 준비했다라는 건 이 하만이 얼마나 모르드개를 향해서 분노가 가득 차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인사 한번 안 했다고 해서 이 정도의 분노를 가진 거는 하만도 뭔가 다른 문제가 있었던 거겠죠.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더 깊게 이야기할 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밤이 되고 잘 때가 다 됐습니다. 그날만큼은 근데 왕에게 웬일인지 잠이 오질 않았던 거죠. 그날 밤은요, 어떤 밤이었냐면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8층짜리 높이에 되는 그 나무장대를 세웠던 날의 밤이었습니다. 왕은요, 그날 낮에는 무엇을 했느냐? 낮에는 왕후 에스더가 열었던 잔치에 참여했습니다. 음식도 많이 먹었을 거고 술도 많이 마셨겠죠. 그러면 잠이 쏟아져야 되는 것이 당연한데 잠이 오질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냐? 궁중실록을 가져와서 자기 앞에서 읽게 합니다. 그때 읽었던 내용이 어떤 부분인지 2절과 3절에 나오는데 우리 2절과 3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역사상 이 왕권 시대에 있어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큰 역모는 바로 역모입니다. 이 왕을 시해하려는 거죠. 역모는 대통령이나 왕을 국가의 최고 통수권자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대역죄입니다. 모르드개는 빅다나와 데레스의 역모를 미리 알고 그들을 고발하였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가 그와 같은 대역죄를 고발하고 나서도 아무런 보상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그 궁중실록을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이 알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왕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 모르드개에게 이 보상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을 하던 때였습니다. 마침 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 뜰에 이른지라. 때마침 하만이 아주 기쁜 마음으로 왕 앞에 나왔습니다. 왜냐? 자신의 가장 유일한 눈에 가시거리였던 모르드개를 그 8층 높이의 장대에 달 그 생각으로, 그 이제 이걸 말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왕 앞에 그냥 룰루랄라 나온 겁니다. 왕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고.
여러분, 앞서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갈 때의 이야기를 한번 들으셨겠지만 이 당시 왕 앞에 나아갈 때는요, 설령 왕후라도 왕의 부르심 없이 먼저 왕 앞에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하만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왕을 보기 위해서 먼저 왕 앞으로 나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것을 볼 때 하만이 그 당시 얼마나 왕에게 총애를 받고 믿음을 받고 있는 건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왕 앞에 자기가 왕의 부르심이 없이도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이 특권을 누리고 있었던 거죠. 그런 왕과 그런 하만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왕이 하만에게 물어봅니다. 우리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 원하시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겠느냐? 하만이 심중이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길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하만이 왕의 물음에 빨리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이 누군가에게 뭔가 포상하고 보상하려나 보다. 근데 왕이 말하는 그 사람 중에 해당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자신밖에 없는 거죠. 그 사람에 해당하는 사람은 자신 외에 다른 사람이 없다라고 판단해 버립니다. 하만의 모습을 표현하는 정확한 우리나라 말의 속담이 있죠. 착각은 자유다. 또 하나 있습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김칫국부터 마셔버렸죠. 딱 하만에게 어울리는 말입니다. 왕이 특별히 대우하기 원하는 사람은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자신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이 하만은요, 왕에게 대답합니다. 왕이시여, 왕이 입으시는 옷을 입히시고 머리에는 관을 씌우시고 임금님이 타는 말을 타게 하셔서 성 안의 거리를 돌아다니게 하십시오. 그리고 임금님께서 높이시기 원하는 그 사람은 이렇게 대우하신다고 외치게, 선포하게, 반포하게 하십시오 라고 건의를 합니다. 그의 머릿속에 이 말을 하면서 무슨 생각이 있었겠습니까? 이미 자신이 그와 같은 모습을 하고 왕에게 인정받으면서 또 백성에게 인정받으면서 성안의 거리를 퍼레이드하면서 다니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왕이 이때 뭐라 합니까? 우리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 안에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없이 하라. 아멘. 하만이 굉장히 큰 충격에 빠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왕이 그렇게 인정하고 있는 사람이 내가 아니다라는 사실도 너무 충격적인데 그 존귀와 그 대우를 받을 사람이 내가 오늘 아침부터 어떻게 죽일까 고민했던 모르드개라는 거예요.
하지만 왕 앞에서 어떻게 그걸 내색할 수 있겠습니까? 다음 날이 됐습니다. 왕의 명령대로 모르드개는 왕이 타는 말을 탔고 왕이 존귀하게 여기는 그 모습 그대로 그 말에 타서 왕을 성 안을 막 돌아다니는데 그것을 누가 인도하면서 누가 선포하면서 다니냐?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앞장서서 그 말을 끌면서 왕이 인정하는 사람은 이런 대우를 받습니다라고 하루 종일 돌아다녔습니다. 어제까지 그를 장대에 매달아 죽이려고 했던 자는 마부의 역할을 감당해서 오늘 아주 치욕적인 날을 보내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하죠. 우리 13절과 14절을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서 엎드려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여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여러분, 이때부터 모르드개와 유대인들 사이에 하만의 상황이, 유대와 하만의 상황, 모르드개와 유대와 하만의 상황이 급격하게 반전되기 시작합니다. 하만은 이번에도 아내와 친구들의 도움을 얻으려고 그들에게 조언을 요구하지만 그들도, 하만의 팀이었던 그들도 역시 비관적인 전망을 내어놨습니다. 더 이상 해결책이 없는 이 상황에서 다시 하만은 에스더가 베푼 그 잔치에 급히 나갈 수밖에 없었다고 14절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에스더서에는요, 너무 놀랍게도 하나님의 66권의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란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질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율법, 언약, 성전과 같은 신앙적인 용어도 단 한 번도 나오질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하나님의 신비한 인도하심으로 가득 차 있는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오묘하고 신묘막측하게 보이셨다는 것 외에 도무지 불가능한, 설명이 불가능한 내용들로만 꽉꽉 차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인도에서 에티오피아까지 광활한 지역을 다스렸던 이 페르시아의 왕 아하수에로는 자신이 왕으로 등극한 것을 기념해서 페르시아의 장군들과 귀족들 그리고 지방의 많은 관리들을 모두 왕궁으로 초대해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 잔치는 무려 6개월 동안이나 지속되는 아주 대파티였죠. 잔치가 끝나자 그것을 끝난 것이 아니라 자기가 거하고 있는 수산성에 사는 이 사람들을 불러놓아서 또 일주일 동안 또 파티를 베풉니다.
그 잔치 마무리 지점에 아하수에로 왕은 왕후 와스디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녀를 초대하지만 그녀는 왕의 부르심에 어떻게 합니까? 거절합니다. 당시 왕후랄지라도 왕의 말을 거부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음에도 왕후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그에 대해서 어떠한 설명도 덧붙이지 않습니다. 왜 거부했는지, 어째서 거부했는지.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와스디가 폐위되고 누가 왕후로 다시 등극합니까? 에스더가 각광받기 시작합니다. 만일 와스디 왕후가 폐위되지 않았다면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간택할 기회조차 그는 부여받지 못했을 거예요. 이뿐 아니라 애초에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것 자체가 신비한 일입니다. 여러분, 고대 근동의 역사적으로요, 원칙적으로 페르시아 같은 큰 왕국의 왕후는요, 귀족의 딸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의 출신이 어떻습니까? 그는 귀족이 아니었습니다. 귀족이 아닐 뿐더러 그냥 포로민의 자녀였습니다. 더군다나 부모가 누군지도 모르는 고아였습니다. 모르드개 손에서 자랐죠. 그럼에도 그녀는 왕후가 되었습니다. 모르드개는 어떻습니까? 모르드개는요, 왕의 시해의 모의를 미리 알려서 막은 공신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궁중실록에는 기록되었지만 그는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일 이후에 하만만 주구장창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유다인을 살리는 나중에 결정적인 계기가 되죠. 하만이 유다인을 몰살시키려는 그 계획을 진행하고 있을 때에 왕이 잠이 오질 않아서 궁중실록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잠이 오질 않으면 산책을 하거나 술을 한 잔 더 먹거나 그 자신의 신하들을 불러서 그렇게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궁중실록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궁중실록에서도 신비하게 모르드개가 공적을 세웠다는 그곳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역모를 고발했을 때도 아무런 상을 내리지 않고 상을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마침 누가 대궐문 앞에 있었습니까? 하만이 대궐문 앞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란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이 성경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손길이 없이는 도저히 설명이 불가능한 일들만 이 에스더에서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라면 어떻게 이걸 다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출생의 순간만으로 보면요, 에스더라는 이 여인은 누구보다 불행한 여인이 아닙니까? 포로민의 딸이고 부모님마저 누군가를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늘 책임져야 됐고 늘 뭔가를 선택해야 되는 영향력 안에 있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우리가 모든 일이 끝나고 나서 이 일을 바라보니까 이 일이 믿음의 엄청난 일이다라고 생각했지만 여러분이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에스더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떨리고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뭐 하나 제대로 갖춰진 것 없이 자라났던 이 여인에게 이 결단이 쉬운 결단이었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삶에 실질적으로 보이는 많은 영역들이 또 에스더의 시작처럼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많은 영역들이 있습니다. 내 가정은 왜 이런가? 내 재정 상태는 왜 이런가? 내 몸 상태는 왜 이런가? 내 미래와 내 행복은 다 어디 갔는가? 하지만 아무리 초라하고 불행해 보인다고 생각하는 지금이랄지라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신비한 손길이 우리 가운데 더해지면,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그 순간 가운데 더해지면 그 어떠한 화려한 출발로 시작했던 그 사람보다 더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 모든 것을 채우실 수 있는 능한 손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역모를 고발하는 공을 세우고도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는 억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삶 가운데 얼마나 억울한 것들이 많습니까? 세상을 살다 보면 정당성을 보상받지 못하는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믿고 있다는 그 상황 때문에 불공정한 상황을 받는 상황이 너무 많죠. 그러나 살아계시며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그 신비한 손길이 우리 가운데 더해지면요, 우리 생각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생각엔 지금 이 계산에 지금 이 상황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 생각하는 베스트와 하나님이 생각하는 작정하신 그 베스트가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주님의 섭리대로 이끄시는 것을 경험하는 존재이지 그 역사를 이끌어가는 존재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결론을 보기 원하죠. 이쯤 되면 주님께서 이 정도 해줘야 되는데, 이쯤 되면 주님께서 요 정도는 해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때는 언제입니까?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 천국의 비유를 들 때 그 하나님의 때가 이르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그럼 우리는 무엇 해야 됩니까? 그냥 우리에게 있는 오늘 하루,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의 하루에 충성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결론을 내놓고 우리가 이런 결과가 나야 된다라는 그 결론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이르기를 기다리고 그 때가 이르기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도요, 여러분 참 말도 안 되고 또 억장이 무너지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그 문제와 그 어려움의 시선을 고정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어려움을 우리에게 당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 문제만 보았던 그때는 알지 못했던 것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해결되는 뭔가 돌파구가 보이는 그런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거죠. 우리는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앞에 있을 많은 일들을 우리는 감당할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것들이 감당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니, 감당되는 그 수준뿐만 아니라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주님을 경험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JDTS 37기 현장 실습으로 네팔에 가 계십니다. 담임 목사님께와 그 팀이 또한 37기 모든 팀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묻고 듣고 순종하는 그 일에 소홀하지 않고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도록 여러분 중보해 주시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들었던 이 응답의 때, 하나님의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때를 우리 다음 세대들도 믿음으로 잘 자라나서 이제 수련회 기간이 7월달 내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수련회 내내 우리 아이들이 이 믿음의 때를 잘 경험하고 치유를, 신유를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